필수 확인 문제하고 유제에서 질문 있나요?
100번이요.
100번?
네.
100번이 무엇이냐? 자, 함수 fx의 그래프 위의 점 A, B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4다. 상수 A, B에 대하여 A 곱하기 B를 구하세요. Fx가 있는데 여기 어떤 점 A, B가 있대요. 자, 그래프 위에 점이니까 a제곱 플러스 2a가 b인 거야. 맞나? 자, 그 다음에 그때 접선의 기울기가 4래. 접선의 기울기를 기호로 쓰면 순간 변화율 또는 미분계수가 f'a라고 쓰겠죠? f'a가 얼마라고? 4. 뭐가 안 풀리는 거지? 안 풀릴 이유가 없을 것 같은데. 대입 안 했지 너. FA가 B. F'a를 구해야 되겠는데, 그죠? F'a를 구하기 위해서 한번 해볼까요? F'a는 limit x를, 이게 제일 식이 간단하지? A로 보내는 게 x-a분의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 a제곱 마이너 2a냐? 자, 얘네들이 묶고 얘네들이 묶으면 x-a가 공통인수가 되나요? 그럼 x-a, x 플 a, 그치? 2로 묶으면 x-a 곱하기 2 x 플 a 플 2 이렇게 되나요? 약분 되어버리니까 2a 더하기 2가 나오게 되니 2a 더하기 2가 얼마라고 했지? f prime a가? 4? 2? 4 4 4니까 2a는 2, a는 1, b는 3.
이해가요? 벌써 틀렸어?
아니, 게임을 안
그냥 A, B라고 해서 안 될 것 같아서 안 해버렸어? 다음 104번 해.
네.
자, 어제 배운 내용들 중에 하나죠. 미분 가능하다라면 연속인 애들만 미분 가능한데 연속인 애들 중에 미분 불가능한 애가 있어. 연속 중에서 미분이 안 되는 점은 그래프상으로 보면 뭐야? 점점 뾰족한 점들이 미분이 안 된다 했나요? 자, 보자. x가 1일 때 그래프에서 104번이야. X가 1일 때 미분이 안 되나? 뾰족하냐? 두 번째, x가 3일 때는 연속이 아니기 때문에 아예 미분이 안 돼요. 이해 가세요. 그 다음에 x가 5일 때 미분이 안 됩니까? 이해 가십니까? 또 어제 했던 거 다시 한 번만 정리해주면 변화라는 건 기준과 결과의 차이고요. 그래서 보통 결과 빼기 기준으로 구하게 되고 얘는 빼기니까 부호가 있겠죠. 이해 갑니까? 근데 이거는 어떤 하나의 무슨 단어죠? 함수 같은 경우엔 원인의 변화가 있고 그거에 따른 결과 y의 변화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변화율을 만들어서 확인을 한다. 이해가냐? 변화율은 어떻게 정의한다? X의 변화량에 대한 y의 변화로 얘기를 하고 어떤 두 개의 점을 가지고 변화율을 구하면 y값의 차이를 x값의 차이로 만들어내면 됩니다. 맞습니까? 그런데 이거는 이 사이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를 알 수 있어 없어? 없습니까? 딱 그 두 점만 놓고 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무슨 변화율?
평균 변화율이었습니까? 자, 이걸 기호로는 어떻게 쓰냐? 델타 x, 아니, 델타 y, y 변화라니까 델타 x로 많이들 쓴다고. 자, 그 다음에 어떤 움직이는 점 x와 어떤 정해진 점 a를 갖다 놓고 평면을 만들어 놓고 y값의 차이를 x값의 차이로 나눠 놓고 극한을 이용해서 x를 a로 보내버리면 두 점이지만 효초는 뭐야? 이해가냐? 이해갔어? 그걸 x가 a인 순간의 변화율에서 순간 변화율이라고 부르고 다른 말로 미분 계수라고도 하는 거야. 그 미분한다라는 건 이 순간 변화율을 구하는 걸 얘기한다고 얘기했어. 기호는 F'A라고 씁니까? 자, 얘네들의 어떤 그래프상에서의 의미는 이 점을 A, 이 점을 B라고 했을 때 얘 값은 선분 AB의 기울기를 나타내게 되고 이 점을 A라고 했을 때 이 값은 점 A에서의 곡선의 기울기라고 부른다. 그래서 얘가 존재하면 y는 fx라는 함수는 x equal a에서 미분 가능한 거야. 극한값이 존재한다라는 거. 정확한가? 우극한이 같다는 얘기야. 이해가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미분 가능하면 연속인 거야. 이해갔어요? 자, 이거의 대우가 뭐야? 연속이 아니면 미분이 안 돼요. 이거 증명했었죠, 어제? 이해갔습니까? 이게 존재하는 걸 가지고 증명했었어요. 그쵸? 0분의 0꼴이라 수렴하기 때문에 분모가 0으로 가니까 분자도 0으로 가야 돼. 자, 그래서 아까도 했지만 불연속점인 건 미분이 되나 안 되나 따질 이유가 없어. 연속이 아닌 점은 미분이 되나 안 되나 고민할 필요가 당연히 안 되는 거야, 그냥. 이해가니? 그리고 극한하다 보니까 연속이긴 한데 좌극한하고 우극한이 다를 때가 있죠. 그런 점이 미분 불가능한데 그런 점의 특징은 그래프가 어떻게 되라고? 뾰족하다고. 우리는 부드러운 곡선에서만 모든 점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걸 알아냈어요. 또 하나, 이 식 자체가 정해진 식이 아니더라. 그래 안 그래? 그냥 우리가 유용하게 자주 쓰는 식 중에 하나입니다. 입니까?
더 기호로 표현하면 limit 델타 x가 0으로 갈 때 델타 x분의 델타 y가 바로 미분 계수야. 이 식의 모양은 여러 가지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여러 가지로 나타낼 수 있었어요. 그리고 y값 차이를 x값 차이로 나눈 평변을 만들어서 극한합니다를 이해하면 극한 문제들을 미분계수로 바꿔서 풀어볼 수 있었습니까? 주로 확인한 게 y값 차이들이었죠. 근데 이제 우리를 귀찮게 하는 게 조금 있었지. 뭐가 귀찮게 했냐면 어떤 미분계수를 가지고 극한을 푸는데 뭐 이런 거였나? x제곱 fx였나? x제곱 fx였나? 이런 거였나요? 잠깐만. 야, x, f, f, x제곱? 아유, 진짜 기억도 안 나네. 씨. 맨날 했는데 어떻게 까먹냐 이걸. 오랜만에 하긴 하는구나. 자, 이런 거. 그죠? 분자가 y값의 차이가 아니야. 다른 함수야. 이해가니? 서로 다른 함수야. 자, 그래서 요 놈을 봤더니 맞냐? 분모를 봤더니 x값이 x인 점과 1인 점을 가지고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또는 얘는 x제곱이니까 x제곱인 점을 보면 될 것 같아. 여기까지 가요. x제곱인 점이 필요했어요 지금. 맞습니까? 그러면 fx의 제곱과 f1의 제곱의 차가 필요하죠. 여기에는 누가 없어요? 얘가 없어요. 얘랑 얘랑 다른 애입니다. 그죠? 그래서 저 분자에 마이너스가 앞에 있으므로 플러스 f2를 더해주고 빼기 f2를 해줍니까? 분모는 x제곱 빼기 1입니까? 마이너스 뽑아내면 fx제곱 빼기 f1에 x제곱 빼기 1이고, 선생님 뜯었어요 지금 극한을. 왜 뜯었냐면 자, 얘는 지금 x제곱이 0으로 가야 되잖아. 그래 안 그래? 그래서 한번 좀 서술형했을 때는 여기까지 해줘야 돼. X가 1로 가면 x제곱도 1로 가므로 제곱이 1로 갈 때 엄연히 다른 극한이니까 되는 거였나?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F prime 1이 되는 거고, 그치? B는 약분돼서 2분의 F1이 되는 거였니? 요것만 좀 정리해놓으면 나머지는 되게 쉬웠죠? 정리됩니까? 기억나죠? 오늘은 도함수 갑시다.
그럼 나 이거 어떻게 풀어야 돼? 4분
X가 1일 때, 3일 때, 5일 때.
여기서 닥치면 1밖에
연속이지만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이니까 1이지. 선생님 미분 불가능은 다 찾은 거고.
아.
문제 끝까지 읽어야지. 저는.